TV 사극 드라마 무령 꽃 1500년 전, 동산성의 정기로 휘어감는 찬란한 금빛 물결. 용이 되시어 하늘을 나르시니그 넓은 광야와 푸른 바다, 대지를 호령하는 백제. 그의 이름은 1500년 전 괭이 강국을 선포한 백제 25대 무령 왕이 아니신가. 세상에는 족도 없고 원수도 없고 아름다운 사랑만이 피는 꽃이 무룡꽃이라 2023년 대백제전 구달하나이 무룡꽃 이곳 곰나루 강가에 구름도 바람도 추억을 따라 소풍 나오듯 이 우리를 보고 아는 척하고 반기니 오늘처럼 좋은 날이 또 어디 있을까 저기 연미산 자락에서 짝을 지어 춤을 추듯 내려오는 물새처럼 멋지지요. 여긴 어릴 적 어라님과 매일같이 걸었던 그 길이 아니었는지요. 아련, 그댄 어릴 적날 매번 애만 태우고 난 그대를 밤새워 그리워했지요. 그대 없이는 하루도 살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는지요. 내 손을 잡으세요. 놀라지 말고 이 첨단길을 저를 따라오세요. 오늘처럼 화사하게 웃는 모습에 벚꽃 속에 핀또 하나의 무령꽃이 따로 없습니다. 아, <laughs> 어, 저기! 우리 어릴 적 뛰어놀던 회랑주막이 아닙니까? 아. 가서 얘 친구를 찾아봐요. 어서요. 갑시다. 어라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이 있사옵니다. 아, 이건 공주 알밤떡 아닌가? 알밤떡이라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. 근데 어찌 이걸 여기까지 싸가지고 왔는지. 그 기억이라니 섭섭합니다. 아련은 그 기억을 싸우느라 밤마다 소쩍, 소쩍, 아. 소쩍새가 다 울었는데. <laughs> 어려서 아련 마차에서 마마께서 몰래 훔쳐먹다 들켜 매를 호되게. 그래서 마차에 수북히 쌓여있는 알밤떡을 훔쳐먹다가 혼난 기억을 어찌 잊겠소? 그때 그 인연이 그대와 내가 여기까지 온것 아니오? 또한 이 지나가던 노승이 하는 말, 내가 왕이 될 상이라 했던 말까지요. <laughs> 이 귀하디 귀한 백전술까지 싸준 것을 짐이 왜 모를리 있겠습니까? 그것보다 내게는 더 소중하고 귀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것이지요. 그대 향기가 묻은 이것 말입니다. 그대를 잊지 못하여 이걸 돌려주려고 매번 그대 뒤를 따라다녔었지요. 이 용기가 없어 매번 그대 등만 보면서 이 가슴만 새까맣게태웠어 <laughs> 또한 이 스카프가 걸음뱅이 나를 나를 왕으로 이 나라 백제의 왕으로 어라하로 만들었으니. 내 어찌 아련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? 내 오늘은 꼭 이걸 돌려줄 것이며 내 그대의 등가마가 될 것이니. 자. 채팅이 없으시지요. 어라. 어서 일어나시지요. 어서요. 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. 어라. 제가 이 세상에서 다시 아련으로 태어난다면 다시 태어난다면 내가 그대 몸종으로 태어나라 해도 난 마다 안할 겁니다 그러니 말해주세요 다시는 다시는 내게서 떨어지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사랑해요 진정고 그대는 내 사랑이요 난 그대 없이는 백제도 없고 나도 없고 혼자서 살아가는 모든 게 싫으니, 이제 두번 다시는 보내지 않을 겁니다. 어라하님, 이 모든 것이 어라하님이 가시고자 하는 길 웅진 백제 백성들을 위해 고첨단 백제 데크길이 열렸으니 감개무량하옵니다. 첨단 백제길 위로 수놓인 벚꽃 향기, 그뿐이겠습니까? 고첨단 백제길, 그옆으로 아령고마열차가 다닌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서 이 가슴이 떨립니다. <laughs> 부자 백제, 웅진 부자, 첨단공주, 고부자, 어라님. 아련, 어릴 적 사범명이란 친구 아시지요? 한때 아련을 참 가슴에 품었다 들었소. 범명이가 웅진을 떠나면서 내게 실토를 하더이다. 그리고 무창형님도 너무나 그립소이다. 이제야 두 분의 행복한 이 모습을 보니 너무 감개무량합니다. 다시는 못 볼까라. 1 5 0 0년 동안 돌아오시진 않으셨더니, 이제 또떳지 백제 땅에서 있으니, 어라님, 그리고 아련아, 이렇게 두 분을 배우니 너무 행복합니다. 가슴에 품은 사연도 많아. 비굽이 굶을 토라토라 하늘에 구름 태어 바람 태어 찬란한 저 불빛 속에 너울너울 너울 춤추는 금강물결 무령아 백제는 나의 신이요 나의 영웅이라 칠지도는 명한다 적도 원수도 없고 아름다운 사랑만이 피는 무령꽃으로 만일을 품으라.